12위는 따끈따끈한 신상 호텔이죠. 크라운 플라자입니다. 여기는 세계 5대 체인인 인터컨티넨탈 그룹에서 운영하는 프리미엄 브랜드입니다. 호텔은 대사관 거리인 얍관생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주변에 고급 레스토랑이 많습니다. 특히 33층 루프탑 인피니티 풀에서 보는 스카이라인은 매력적이니 방문 추천드립니다. 객실과 로비는 브랜드 철학을 담아 모던하고 심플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2023년에 오픈하였기 때문에 깔끔한 신축 선호하신다면 무조건입니다. 11위는 클래식의 정석 샹그릴라입니다. 여기는 홍콩에 본사를 둔 중화권의 브랜드입니다. 현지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호텔 중 하나죠. 조금 연식은 있지만 관리가 워낙 잘 되어 있고 붉은색과 금빛을 활용한 중화풍 인테리어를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여기 조식 뷔페 레몬 가든이 정말 유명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호텔 중에서 가장 가격이 착한 곳이며 맛있는 조식과 도심 속 정원 view로 힐링하고 싶다면 여기가 정답입니다. 10위는 한 달 살기 로망 실현 에스콧 스타 KLCC입니다. 여기는 싱가포르에서 운영하는 호텔 브랜드입니다. 위치는 쿠알라룸푸르의 랜드마크 KLCC 바로 맞은편에 있습니다. 호텔이 아니라 레지던스라 객실에 세탁기랑 주방이 다 있어요. 라면 끓여 먹기 딱 좋겠죠. 그런데 반전은 57층 루프탑 수영장입니다. 웬만한 5성급 호텔 뺨치는 view를 자랑하는데 가격은 더 합리적입니다. 가성비와 view, 편의성까지 다 잡은 곳입니다. 9위는 view 하나로 전설이 된 곳 트레이더스 호텔입니다. 솔직히 시설은 좀 연식이 있지만 창문 커튼을 걷는 순간 게임 끝입니다. 페트로나스 트윈타워가 이렇게 정면으로 장애물 없이 보이는 호텔은 여기가 유일합니다. 33층 스카이바 명당 자리는 예약 필수인 거 아시죠? 객실은 모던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호텔 중에서 가장 리뷰가 많은 베스트셀러 호텔입니다. 8위는 호텔 게이 생태계 교란종 임페리얼 렉시스입니다. 2024년 오픈한 이 호텔, 무려 전 객실에 프라이빗 풀이 있습니다. 빌라가 아니라 고층 빌딩 방 안에 수영장이 있다는 게 믿기시나요? 바닥이 유리로 된 스카이덱까지 있어서 스릴과 럭셔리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미친 컨셉의 호텔입니다. 7위는 트윈타워의 옆집 만다린 오리엔탈입니다. 위치가 깡패입니다. 바로 앞 KLCC 공원을 내 집 마당처럼 쓸 수 있죠. 특히 인피니티 풀에서 수영하면서 트윈타워를 올려다보는 앵글은 압도적입니다. 객실과 로비는 중화권의 전통적인 디자인을 테마로 꾸며져 있습니다. 중후하고 고급스러운 서비스 원하신다면 실패 없는 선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호텔 중에서 가장 위치 점수에서 고득점을 기록한 호텔입니다. 6위는 쇼퍼홀릭들의 성지 JW 메리어트입니다. 여기는 세계 5대 호텔 체인인 메리어트 그룹에서 운영하는 호텔입니다. 위치는 이 나라의 명동 부킷 빈탕 한복판에 있습니다. 파빌리온몰, 명품거리, 야시장까지 전부 도보권이에요. 쇼핑하고 짐 놔두고 다시 나가기 가장 좋은 위치죠. 리노베이션 후 객실도 아주 모던해졌습니다. 2024년에는 아고다 인기 숙소로 선정되기도 하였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호텔 중에서 두 번째로 리뷰 수가 많은 호텔입니다. 5위는 현지 인싸들의 hot place EQ입니다. 과거에 호텔 이퀘토리얼을 완전히 철거하고 2019년에 신축된 이 호텔은 말레이시아의 로컬 브랜드가 운영하는 호텔입니다. 여기 51층 루프탑 바 스카이 51 view가 정말 예술인데요. 트윈타워뿐만 아니라 알록달록한 KL 타워까지 한눈에 들어옵니다. 객실과 로비 등 디자인이 가장 트렌디하고 힙한 분위기를 원하신다면 여기가 정답입니다. 4위는 예술 작품 같은 호텔 하얏트 리젠시 미드타운입니다. 여기는 세계 5대 호텔 체인인 하얏트 그룹에서 운영하는 호텔입니다. 세계적인 건축가 구마 켄고가 디자인해서 로비부터 객실까지 분위기가 남다릅니다. 2025년에 신축한 호텔이기 때문에 신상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여기를 추천드립니다. 호텔의 위치가 시내랑은 조금 거리가 있지만 그만큼 조용하고 젠한 스타일이라 호캉스 그 자체에 집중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3위는 가성비와 재미를 모두 잡은 포포인츠 바이 쉐라톤 시티 센터입니다. 여기는 세계 5대 호텔 체인인 메리어트 그룹에서 운영하는 프리미엄 호텔입니다. 여기 수영장에 워터슬라이드 있는 거 실화인가요? 아이들 혹은 동심으로 돌아간 어른이들에게 천국입니다. 르네상스 호텔과 수영장을 같이 쓰는데 가격은 훨씬 착해요. 2024년에는 아고다 인기 숙소로도 선정되었고 가족 여행이라면 여기만 한 곳 없습니다. 2위는 view 맛집의 원조 그랜드 하얏트입니다. 여기는 세계 5대 호텔 체인인 하얏트 그룹에서 운영하는 호텔입니다. 1층이 아니라 39층 스카이 로비에서 체크인을 하는데 엘리베이터 문 열리자마자 소름 돋습니다. 객실 통유리창으로 보이는 파노라마 view는 정말 돈이 아깝지 않아요. 욕실 유리가 버튼 누르면 투명해지는 매직 글라스도 영상각 제대로 나옵니다. 2024년에는 아고다 인기 숙소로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대망의 1위 쿠알라룸푸르 호캉스의 끝판왕 반얀트리입니다. 여기는 세계 5대 호텔 체인인 아코르 그룹에서 운영하는 럭셔리 호텔입니다. 객실수가 딱 55개뿐이라 서비스 디테일이 다릅니다. 창가에 붙어있는 욕조에서 인생샷 건지는 건 필수 코스고요. 59층 버티고 루프탑 바에서 칵테일 한 잔 추천드립니다. 커플 여행이나 허니문이라면 고민 말고 여기로 가시면 됩니다. 2024년에는 아고다 인기 숙소로 선정되기도 하였지만 가격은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 중에서 가장 비싼 곳입니다.